경상북도에서 시험 치는데 각 시군마다 한 10명씩 뽑아.
응. 응.
그래서 10명 뽑는데 3번째로 합격했어.
이야.
죽기 아니면 사기로 해야지.
죽기 아닌 사기. 알겠어. 응.
걱정할 거 없고 열심히 하면 돼.
응. 열심히 해볼게요. 응. 할아버지 닮아서 잘할 것 같아요.
열심히 해. 응?
맞지?
열심히 해가지고 잘해오면 내가 한턱 낼게.
응. 응. <laughs> 제가 내야죠.
응? 그래.
제가 맛있는 거 사줄게.
응.
한우 사줄게요.
응.
응.
<clears throat>
약속. 한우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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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도장.
응.
복사도 해야 돼. 복사. 사인도 해야 돼요.
응.
진짜 사인.
카페 우즈라고.
카페 우즈에 간답니다.
무슨 뜻이냐면 얘가 저는 중국어 중국.
라이터 없어?
성냥 있잖아.
정말? 라이터 없냐?
없지.
꺼놨어?
없지. 응.
잘했다. 그렇게 꼴쪽같이 피더니만.
와. 어떻게 들어갈 거야, 근데?
네, 이러고 있어요. 이렇게 힘들게, 힘들게 살아야 되냐?
웃기다 그림이. 그림이 웃기다.
생일 축하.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빨리 노래 마저 불러. 사랑하는 사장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소원 주세요, 소원.
나도 배부르고 배부른데.
크기까지 5시간 2시간 때 200이 할 때까지.
차 타고 가본 적 있나?
시작합니다.
어. 택시 타고 가. 아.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경로를 재탐색했습니다.
응원다. 왕나무. 아, 냄새. 니 귤 같다, 수빈아. <laughs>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근데.
이 조명 잘 나온다.
그러네.
맞지? 이쪽에서도 잘 나온다.
이 은은한 조명이. 은하가 참 좋았어요. 은하 선생님.
유튜브 하시나요?
모르겠어요. 지금 클립이 거의 100개 정도 쌓여있는 것 같은데 언제 만들진 잘 모르겠어요. 안녕.
이게 좋은 게 전기차잖아. 이거는 엄마 차는 하이브리드고.
떨어진다고. 떨어진다니까. 못 살아.
쏠렸어.
어, 그러네. 그래도 나는 <laughs> 누가 찍어준 것 같은데.
응.
나무가 찍어줬네. 장호주. 지금 어디서 뭐 하세요?
범호형 쭈꾸미에서 쭈꾸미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죠.
11시 반에 온다 해서 12시에 왔는데 대기가 두 팀이나 있네요. 뭐야? 후레쉬 켜졌다, 저절로. 와우.
이름이? 그러게 진짜 별꽃 그런 거일 수도 있겠다.
자연스러운 줌.
<laughs> 예쁘다.
아, 써 더워.
<laughs> 쏘 좋아. 아니 근데 거의 쌤이 소암골이야.
맞지?
응. 짠. 안 나와.
이렇게 했는데 경유야. 야, 괜찮아. 아, 나도 그 막 떴다. 그 바로 소화기 하자. 잘 못겠다. 어. 잠깐만. 와. 야, 고기 봐. 아, 고기.
아, 진짜 맛있겠다.
말끔했지?
<laughs> 조심해.
잠깐만.
아니야? 어. 맛있겠다. 저걸로 하고 있었어.
<laughs> 저 찍고 있다, 찍고 있다.
진짜 멀미나겠는데?
이쪽 손 맞아? 이쪽 손 아니지? 이쪽 손인가? 아니 근데 그쪽 반대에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손 반대.
이게 맞는 거야?
이게 10,000원을.
응, 여기 보여줘. 뭐요? 얼굴 잘 먹네.